자, last April, 자, 뭐, 지, G G 시 이거 어디지? 기지, 기지, 기지시 줄다리기 페스티벌, 땡땡 설명하죠. A celebration of tradition, 전통의 celebration, 축하, 축제, 뭐 이런 거죠. 지난 4월, I took part in the 기지시 줄다리기 페스티벌에 take part in 참여하다, 참여했다. 근데 이 페스티벌은 held in, 당진에서 개최되는 거죠. hold, held, held 입니다. 충청남도. At first, 처음에 I couldn't believe my eyes. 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의 눈을. The size of the rope was unbelievable. 사이즈, 로프의 사이즈, 크기가 뭐였다? Unbelievable. 믿을 수가 없었다. It was about 200 meters long and 1 meter thick. 그것은 숫자 앞에 about은 약입니다. 숫자 앞에 about은 약이에요. 약 200m long 길이 없고요. 그리고 1m, 1m 두께 헐 그러면서 weighing 무게가 나가다 라는 뜻이에요. 무게가 나가다 over 40ton, 40ton 이상 over, 넘어서 무게가 나갑니다. thousands of people, 수많은, 수천명의 사람들이 gathered, 모여서 풀도 당겼습니다. The centipede rope, 이 진의, 진의 모양의 로프를 twin, 이기기 위해, 투부정사, Even though both teams tried their best, it was my team that won. Even though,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양쪽 팀들이 try their best. Do one's best. 그러면 최선을 다하다. 그런 거죠. 또는 Try one's best. 최선을 다하다. 최선을 다했지만, it was my team. 그것은 나의 팀이었습니다. 뭐가? That won. Win. Won. Won. 우승한. 승리한 것은 나의 팀이었다. 사실상, which team wins is not that important. 사실상, which team, 어느 팀이 wins. 동사. 승리하는가. Which team wins. 어느 팀이 승리하는가는 is not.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By tradition, 전통에 의하면 Participants are divided into two teams by township. Participant, 참가자 참가자들은 are divided, 수동태죠. Divide가 나누다, 나누어진다. 뭐로? Into 두 개의 팀으로 나누어진다. 뭐에 의해서? Township에 의해서. Township은 뭐? 뭐 마을, 마을에 의해 두 팀으로 나누어진다. 자, 마을 단위로 이런, 그런 말이겠네요. One team from Suzang, the northern area, and the other from Suha. 무위 동네, 물 아래 동네 이런 거 없다. s u 부터 s u a n g 에서온한 팀, northern입니다. north가 북쪽인데, 이 알렌 붙으면 북쪽의가 되고요. 북쪽 지역, Suzang. 그리고 뒤에로도 다른 팀은 from, 수, 하. 더, 사우스가 남쪽인데, 이 e 아래 붙으면, 서든. 발음도 바뀌어요. 그래서, 남쪽의 지역이래 됩니다. north, 북쪽, northern. 이 th 발음이 바뀌죠. south, 분들러 발음에서, 서든, 이 아래, 던. 이렇게. 마찬갑니다. west, western. 서쪽의 서쪽 서쪽 서쪽의 이스트 동쪽 동쪽의 이아래 붙으면 다뭐뭐 이거 돼요. 베이스의 그를 말합니다. The country will be peaceful. 그 마을은 평화로울 거다. If the former team wins, former 팀은 어디예요? Former 그럼 전자입니다. 전자. 전자니까 수상, 팀이 승리한다면 마을이 평화로울 것이고 그리고 that it will have a good harvest. good harvest, harvest는 주수, 수확 이런 거죠. good harvest니까 이건 풍년이라는 얘기 거죠. 수확이 좋으니까 the latter, 후자, 후자가 이기면 수확이 좋을 거다, 풍년일 거다. 후자는 수하겠죠. I was happy. 나는 행복해요. 왜냐하면 I learned. 내가 알았으니까. That I helped bring a good harvest. 그래서 나는 무슨 팀이란 말이야 그러면? 수상 수하. 응? 왜냐면 내가 알았기 때문에. 몰라요? 내가 도왔기 때문에. Good harvest, 좋은 추수, 풍년을 가져오는 걸 도왔다. 라런걸 알았기 때문에 행복했다. 그럼 나는 무슨 팀이었노? 응? 당연히 이긴 팀이지, 씨. 그건 누가 이겼냐고. 야, 풍년을 가져오는 건 어느 팀이야? 후자자는 후자, 수화팀이란는 얘기 아이가. 후자가 이기면 풍년일 거고, 전자가 이기면 평화로울 거다 그랬잖아. 앞에 나온 게 전자, 뒤에 나온 게 후자. 그러니까, 추수가 좋다 그랬으니까, 수화죠. 이것은 원더풀, 멋졌습니다. To e x p e 경험하는 거죠. 전통 한국 문화를. In the spirit of c o o p e 은 협동입니다. 협동, 협력의 정신으로 전통 한국 문화를 경험하는 것은 멋졌다. Most of all, 무엇보다도, 모스 무엇보다도, it was fun, 재밌었다. Now, what does s u g a mean to you? 자, 이제, 줄다리기는 너에게 what mean, 무엇을 의미하느냐? While preparing our presentation, 우리의 presentation 발표라고 그랬죠. 발표를 준비하는 동안, we we'll learn, 우리는 알았습니다. 줄다리기는 isn't unique, 독특한 게 아니다. 한국에. 또는 다른 아시아 나라에. 만 독특한 게 아니라, 하지만 한국의 줄다리기 의식 (ritual 의식) 행사는 reflect 반영합니다. 우리의 역사를 나타내고 역사를 반영하고 그리고 문화를 반영하고 contribute 기여하다. Have contributed to the harmony 조화와 unity 통일 of the community 지역 사회의 조화와 통일에 기여해 왔습니다. 기여했다. What is important is for us to inherit and further develop our traditional 줄다리기 for future generations. What is important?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우리가입니다. 우리가. For. 중요한 것은 우리가 inherit, 상속하다. 이어봤다. 이 말이죠. 이어받고 그리고 <laughs> further 더 나아가서 develop 발전시키는 겁니다. 우리의 전통 줄다리기를 미래 generation 세대를 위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상속 이어받고 더 나아가도록 발더 나아가서 이어받고 그리고 더 나아가 develop 발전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전통 줄다리기를 다음 세대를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해. 어, uh, was a tug of war. 냐 You m a 생각할지 몰라요. Tug of war is just a playground event. p l a y g r 운동장이죠. 운동장에서 하는 행사, 이벤트라고 생각할지 모른다. 아이들을 위하거나 아니면 <laughs> 운동, 움직임 행사 이런 거죠. For adults, 어른들을 위한 adults, 어른. 어른들을 위한 행사하거나 아이들을 위한 이벤트, 운동장 이벤트, 이다, 라고, you may think, 생각할지 몰라요. helps build a team sports, team spirit, 정신이죠. 팀 정신을 build, 어, 만드는 거죠. 사타. 만드는 거를 돕는 어른들을 위한 행사. 사실상 it was a team sport입니다. 올림픽 팀 스포츠예요. 1900년에서 20년까지. From A to B, 1900년에서 1920년 20년까지. 흥미롭게도 interestingly, a country could send more than one team to the Olympics. 한 나라는 보낼 수 있어요. More than 이상, one team 하나의 팀 이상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올림픽에 보낼 수 있었다죠. 과거니까. So, 그래서 it could earn multiple medals. could earn, earn은 돈을 벌다데 메달을 버는게 아니고, multiple은 다수의, 그죠? 다수의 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in the event, 그 경기에서. 예를 들면, the United States won all three medals in 1904. 미국이 세 개의 메달은 모두 원, 얻었단 말이죠. 1904년에. 그 해는, when, 그때, the Olympic Games were held in Saint Louis. Saint Louis, s t Louis에서 were held. 어, Olympic g a m e 행사를 개최하다 할 때는 hold 습니다 수동태. Olympic g a m e 개최했을 때인 1904년에, 금은동 메달을 다눕어했네요 그레이트 브리튼은 영국입니다. 영국도 원올메 모든 메달을 원 땄어요. 인도 1908년 런던 올림픽에는 뭐야 그외는 다그 나라가 다 땄네. 토벌 워어 is not an Olympic event a n 아니다. 올림픽 경기가 anymore. 더 이상 올림픽 경기가 아니다. 하지만 there is an international organization. 국제협회 기구 조직이 있더라. 이 명사람의 대표 위치. 이 국제조직은 that is dedicated to the promotion of total war. dedicate, 헌신하다. 그럼 그러니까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헌신 되어지는 뭐에 줄다리의 프로모션, 프로모션, 어, 뭐 촉진, 흥행, 뭐 이런 거죠. 어, 이것에 헌신하는 국제 히퍼도 있어요. 줄다리 히퍼가 있다 이 말이죠. It holds world championships everywhere and tries hard to get people included again in the Olympics. 그 조직은 hold the world championship을 개최하다. 어, 매년 세계 챔피언십 줄다리기 대회가 있는가 보네요. 그리고 twice hard, 열심히 노력합니다. 뭐 하도록? 터보 보 줄다리기가 include, 포함하다. 근데, 요 include 중요합니다. 포함되도록 해, 포함되도록. Tug o w r 가 포함, get, 목적어, pp. Tug o w r 가 포함되도록, twice hard, 열심히 노력합니다. 다시 포함되는 거죠. 올림픽에. organization hopes, 바랍니다. That t u o w r will regain, regain, 다시였다. 중다리기가 다시 얻기를, 그것의 옛날 글로리, 영광을 다시 얻기를 바랍니다. 희망하고 있더라. Will we soon be able to 우리가 곧할수 있을까요? 우리가 곧 be able to, be able to 할수 있다, 할수 있을까요? Cheer 기쁘게 할수 있을까요? 우리의 국가적인 턱 오브 워 팀을 국제 줄다리 아, 우리의 우리나라의 줄다리기 팀이 두윈어 골드 메달 인다 올림픽 에서 금메달을 획득하게 하도록 치어 치어할 수 있을까요? 응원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응원이 좋네 그죠? 응원하다. f o r 니다또 알겠나요? 어. 오.